악플의밤 설리가 솔직한 매력의 끝을 보여줬다. 자신의 악플에 대해서도 할 말은 했다. 지난 이십일일 첫 방송된 제이티비씨 투 예능 프로그램 악플의 밤에는 신동엽, 김숙, 김종민, 설리 등이 출연했다. 이날 악플의 밤에서 설리는 가장 주목받았다. 김숙은 나는 설리를 처음 본다. 기사로 항상 봤다고 했고, 신동엽은 설리가 출연해줘서 감사하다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다. 악플 낭송은 신동엽, 김숙, 김종민, 설리 순으로 진행됐다. 설리는 제가 마지막이냐며 웃었고, 신동엽은 예전부터 가요 프로그램 할 때도 조용필, 나훈아 등은 마지막에, 이 시대의 영웅은 마지막에라고 말했다. 김숙 역시 설리 뒤에는 할 이유가 없다고 맞장구쳤다. 신동엽과 김숙의 말처럼 설리 악플 수위는 남달랐다. 최고의 히트작은 에스엔에스 인정하느냐? 설리는 붕어상의 새로운 패러다임. 얼굴은 어종하는 짓은 관종, 관심 종자. 너네 마약하면 동공 커지는 거 아냐. 설리 동공 봐라. 딱 약쟁이 어그로 끌려고 태어난 기승전 노브라 등이었던 것. 설리는 악플을 담담하게 읽었다. 최고의 히트작은 에스엔에스 인정하느냐에 대해 일은 많이 하는데 에스엔에스로 보여드리는 게 많은 것 같다면서 인정했다. 이어 우리 모두 관종 아니냐. 관종 인정한다. 관심 좀 달라고 덧붙이며 관종이라고 지적한 악플에도 동의했다. 반면 마약과 노브라 악플에 대해서는 단호했다. 설리는 약쟁이는 인정하지 않는다. 저는 범법행위는 저지르지 않는다며 노브라는 어그로 끌려고 한 것은 아니다. 제가 편해서 한 것이라고 강조한 것. 악플 토크에서는 좀 더 심도 깊은 이야기가 오갔다. 특히 설리의 노브라 사진 공개에 관심이 쏠렸다. 그도 그럴 것이 설리는 에스엔에스에 노브라 사진을 올리며 주목받았기 때문. 설리는 노브라에 대해 개인의 자유가 아닌가 싶다. 브라 자체가 건강에 좋지 않다. 와이어 자체로 소화불량이 생기기도 한다고 말했다. 이어 노브라가 자연스럽고 예쁘다. 브래지어는 저에게 액세서리다. 어떤 옷에는 어울리고 그렇지 않기도 하다. 액세서리를 오늘도 착용하지 않았다고 덧붙였다.
갑작스러운 설리의 노브라 고백에 신동엽은 당황하기도, 그럼에도 설리의 자유분방한 생각과 행동을 이해해줬다. 김숙은 노브라 사진을 계속 올리는 것은 관심 받으려 하는 거 아닌가 싶다. 논란되면 안 할 수 있다. 계속 사진 올리는 이유가 궁금하다고 물었다. 설리는 처음에 노브라 사진 올리고 여러 말들이 많았다. 그때 무서워하고 숨어버릴 수 있는데 그러지 않았다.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편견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 틀을 깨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다. 이거 생각보다 별거 아니다라는 말도 하고 싶었다고 답했다. 뿐만 아니라 설리는 대인기피증으로 힘들었던 과거를 떠올렸다. 김종민이 악플 때문에 대인기피증이 왔었다. 악플이 익명이니까 누군지 모른다. 전 국민이 다 그렇게 욕하는 것처럼 보였다고 털어놓자 설리도 동의한 것. 설리는 저도 그렇게 대인기피증이 왔다. 왠지 만나면 그거 아니다 이렇게 설명해줘야 할 것 같더라. 예전에는 골목만 찾아다녔다. 카메라 달려있는 것 같더라. 지금은 괜찮다며 웃어 보였다. 설리는 시종일관 솔직했다. 자신을 둘러싼 일부 악플에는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노브라 등 소신 있게 말할 때는 또 거침없었다. 신동엽과 김숙은 설리의 솔직한 매력을 받아들였다. 이제 시작이다. 설리는 악플의 밤을 통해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신동엽, 김숙 등과의 호흡은 어떨지 관심이 모아진다. 팔 일 밤 설리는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에서 블랙 나시와 가디건을 입고 음주 방송을 진행했다. 이날 노브라를 한 설리를 본 네티즌이 노브라로 당당할 수 이유를 알려달라라고 물었고, 그는 가슴을 움켜쥐는 돌발 행동을 하기도 했다며 당당함을 드러냈다. 그러면서도 노브라에 당당할 수 있는 이유? 아이유라고 답하며 불쾌한 기색을 드러냈다. 이에 그의 지인은 너를 걱정하나 보다라고 사태를 진정시키려 그를 위로했지만, 설리는 이에 대해 나는 걱정 안 해줘도 된다. 나는 시선 강간하는 사람이 더 싫다라고. 여태껏 노브라 구설수에 오를 때마다 전하지 못했던 자신의 솔직한 심정을 쏟아냈다. 이후 설리는 아랑곳하지 않고 라이브 방송을 계속 진행했지만 댓글에 많은 비난이 쏟아지자 결국 라이브를 종료했다. 노브라로 인한 구설수에 오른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던 설리에 대해 한 정신과 전문의는 개인마다 사회적 민감성이 다르므로 스스로 태도나 대중의 반응을 바라보는 시선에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가 게시물을 올릴 때 일부러 논란을 일으킬 생각도 사람들에게 이상하게 보이려는 의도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나쁘게 보는 사람들보다 좋게 봐주는 사람들에게 더 중심을 둘 수도 있다. 지나치게 낙관적인 성격일 뿐이라고 설명했다. 이에 네티즌들의 갑론을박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 한 네티즌은 설리가 노브라를 입든 노팬티를 입든 속옷을 안 입는 게 공인으로서 못할 짓도 불법도 아닌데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고 침범하는 일이다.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속옷은 꼭 입어야 하는 것이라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보편적인 일로 치부해버리는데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된 것이라며 설리가 노브라를 착용할 때마다 악플을 다는 네티즌들에게 일침을 가하기도 했다. 한편 설리는 이천십오 년 에프 엑스를 자퇴한 뒤 연기자로 활동하고 있다. 지난 이십이일 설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배우 이성민과 함께 찍은 사진을 게시했다. 사진과 함께 지난날 성민씨랑이라는 문구를 덧붙였다. 설리가 연기자 선배인 이성민에게 성민씨라는 호칭을 쓴 것이 네티즌들 사이에 논란을 불러오기도 했다. 논란을 의식한 설리는 다음날 호칭 논란에 대해 해명했다. 난 의성씨랑 처음 만난 날 친구하기로 해서 그때부터 호칭을 설리씨 의성씨로 정했다. 그리고 성민씨도 정근씨, 혜진씨, 철민씨, 성웅씨, 원혜씨 모두 우린 서로를 아끼는 동료이자 친구다 고 밝혔다. 이 글에 언급된 배우 김의성은 과거 설리가 자유분방한 태도로 일부 대중에게 비난받는 것과 관련해 세상에서 제일 멋있다며 옹호한 바 있다. 이를 지적한 한 누리꾼에 대해서도 상식과 멍청함의 차이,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신이 선택한 방법으로 스스로를 표현하는데 거기 쫓아가서 감나라 배나라 하고 충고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며 일침을 가했다. 설리는 배우 이성민과 함께 영화 리얼에 출연한 바 있으며 추가로 언급된 배우 유해진, 박철민, 김원해와는 영화 해적 이천십사에 함께 출연한 인연을 갖고 있다. 자유로운 영혼 설리가 앞으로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보여줄 다양한 인맥과 일상이 기대된다.